안녕하세요, 본바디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느리고 깊은 호흡을 배워보실 건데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 이 복식호흡, 횡격막호흡, 느리고 긴 호흡이 갖고 있는 장점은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그 첫 번째는 우리가 요통을 치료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이 호흡 패턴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하실 때 갈비뼈를 쓰면서 몸통을 움직이며 호흡을 만들게 되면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킬 수 있어서 통증 치료, 어떤 옆구리에 담이 걸린다든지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음, 또 발성, 어떤 노래 연습을 할 때 또 가장 먼저 하는 게 이 호흡 패턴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래서 느리고 긴 호흡, 깊은 호흡을 하게 되면 내가 가진 좋은 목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어, 또 화병이 있으신 분들은 얕은 호흡을 사용하시거든요. 그래서 느리고 길게 내뱉는 호흡을 잘 하지 못하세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답답함, 예민함, 뭐 불면증, 그리고 한숨을 자꾸 쉬시는 분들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 느리고 깊은 호흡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집에 이런 밴드가 있다면 준비해 주시고, 자, 호흡은 바닥에 편하게 앉으셔서 하셔도 되지만 이런 의자가 있다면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움직여 주실 거예요. 자, 처음 하실 거는 먼저 내 호흡 패턴을 한번 느껴보실 거예요. 자, 양손으로 가슴 아래 갈비뼈를 감싸셔서 편하게 호흡을 하시면서 갈비뼈가 양옆으로 벌어지고 조여지는 걸 느껴보실 거예요. 어떤 의도적인 어, 호흡을 만드실 필요 없으시고 그냥 편하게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내가 호흡을 할 때 갈비뼈가 어느 정도 벌어지고 조여지는지를 느껴보세요. 자, 이때 눈을 감으시면 조금 더 내 감각에 집중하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되시고, 내쉬는 호흡을 의도적으로 길게 만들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평소에 내가 하는 호흡을 느껴보실 거예요. 양 손바닥을 갈비뼈에 대는 동작이 불편하신 분들은 양손으로 몸통을 감싸서 호흡을 느끼셔도 괜찮아요. 자, 오른쪽과 왼쪽 갈비뼈의 움직임을 비교하시면서 더 잘 움직이고 조금 덜 움직이는 쪽에 있는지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소리를 이용해서 조금 더 내 복근을 느껴보실 거예요. 자, 우리가 노래, 뭐 웃음, 기침, 뭐 구토를 할 때 강제적 호기근인 복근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소리를 내면 이 복근을 더 잘 쓸 수 있어요. 자, 우리가 호흡을 느꼈을 때와 같이 양손으로 몸통을 감싸서 크게 들이마셨다가 자, 내쉴 때 하는 소리와 함께 길게 내쉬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내쉬어서 내 몸통에 남아있는 호흡이 없도록 이를 모두 밖으로 내뱉어 주실 거예요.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양갈비뼈를 단단하게 조여주시면서 소리와 함께 끝까지 내뱉어 주실 거예요. 세 번 더 반복해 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양 갈비뼈가 서로 가까워지고 복근도 단단하게 조여집니다. 몸통이 코르셋 조이듯이 조여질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내쉬어주셔서 모든 공기를 밖으로 쥐어 짜주세요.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후. 갈비뼈 닫고 배꼽을 척추 쪽으로 붙여서 복근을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자, 내쉰 호흡 마지막에서 살짝 머물러 주시고 다시 크게 들이마셔 주세요. 자, 이번에는 집에 밴드가 있다면 밴드를 준비해 주셔서 몸통에 감아 주실 거예요. 먼저 목 뒤로 보내, 밴드를 놓아주시고 밴드 끝을 등 뒤쪽으로 보내서 등 뒤에서 한번 양옆으로 크로스 감아서 반대쪽 손으로 잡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팔꿈치를 밴드 안쪽으로 넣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밴드를 등에 감아주게 되면 이 밴드의 장력 때문에 내가 손에 힘을 풀어서 이 밴드가 끌어가는 대로 놓아주게 되면 가슴이 활짝 열리면서 공기가 가슴 안으로 쑥 들어오게 돼요. 다시 내쉴 때는 양손이 몸통 앞에서 가까워질 수 있도록 조여주시고, 자, 이때도 또 소리를 같이 내면서 호흡 해보실 거예요. 다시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양손에 힘 투, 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끝 몸통 앞으로 붙여주시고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손에 힘 툭, 갈비뼈가 좌우로 벌어지는 거 느껴보시고 내쉬는 호흡에 갈비뼈를 닫아주시면서 양손끝 몸통 앞에서 모아주실 거예요. 마지막에 배꼽까지 척추 쪽으로 단단하게 붙이셔서 복근 수축, 내쉬는 호흡 마지막에 잠시 머물러 주셨다가 다시 크게 들이마시면서 양손 옆구리 옆으로 늘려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 앞으로 나란히 배꼽 꽉 조여주세요. 조금 더 머물러 주세요. 호흡 마지막에 다시 크게 들이마시면서 흉과 갈비뼈 양옆으로 벌려주시고 몸통이 크게 부풀려져요. 다시 내쉬는 호흡에 양손끝 몸통 앞으로 갈비뼈도 단단하게 조여주시고 배도 쏙 집어넣어주세요. 호흡 마지막에 잠시 머물러서 끝까지 쥐어짜주시고, 자, 우리가 얕은 호흡을 하게 되면 목 주변 근육을 쓰면서 어깨가 들리고 가슴을 움직이면서 상부 흉추를 쓰면서 호흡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느리고 깊은 호흡으로 바꿔줄수록 공기가 깊숙이 들어가고 갈비뼈를 조이고 벌리면서 그리고 복근과 코어 근육을 쓰면서 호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밴드를 이용하고 내 호흡을 관찰하면서 갈비뼈와 복근을 쓰면서 하는 깊은 호흡이 어느 정도 몸에 익었으면 팔다리를 움직이면서 그 강도를, 난이도를 올려주시면 되세요. 밴드를 앞으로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갈비뼈 닫고 배꼽 속 유지하시면서 밴드를 좌우로 벌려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밴드 돌아와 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갈비뼈 닫고 복부 닫고 복부 힘, 밴드 유지하시면서 밴드 늘려주시고 다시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좌우로 복부 힘 유지하시면서 그 힘으로 밴드를 늘려주실 거예요. 복부 힘 없이 카-, 코르셋 조이는 거 없이 그냥 손을 쓰는 거하고 먼저 몸통의 힘을 갈비뼈를 조이고 복부를 단단하게 만든 상태를 유지한 다음에 손을 쓰는 거하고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갈비뼈 닫고 복부 단단하게 조이셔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좌우로 늘리셔서 한 발 한 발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다리를 들어 올릴 때도 배의 힘이 풀리지 않도록 편안하게 호흡을 하시면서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단단하게 다리를 들어 올리시고. 자, 오늘은 이렇게 깊은 호흡법을 배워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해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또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